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눈이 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호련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눈이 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 내리니 그 기쁨 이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눈이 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역대하 34장 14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역대하 34장 14절에서 33절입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hil기야가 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을 발견하노라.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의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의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시니라. 이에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아스라의 손자 독핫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들은 바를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마음이 약하여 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왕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들을 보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과 율례를 지켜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예루살렘에게 속한 모든 땅에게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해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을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하고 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모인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 오늘 본문은 남유다 왕 요시야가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율법책을 발견하는 사건입니다. 그 율법책은 먼지에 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잊혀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그 율법책을 다시 발견하고 그 말씀 앞에서 옷을 찢으며 회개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책 하나를 다시 찾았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의 신앙이 다시 일어나는 부흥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은 지금 어떤지, 우리가 갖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지, 깊게 묻어나 있는지, 혹은 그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를 깨닫게 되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14절을 한 번 더 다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하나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이제 성전을 수리하기 위해 모인 돈, 성전을 건축할 때 사용되었던 그 헌금을 정리하던 중에 hil기야 제사장은 모세의 율법책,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성전을 회복하려던 그들의 노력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을 고치려다가 그 건축물, 건물의 회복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이제 그들에게 말씀으로 인하여서 영과 혼이 다시 회복할 기회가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힐기야는 그 말씀을 서기관 사반에게 전달합니다. 사반은 다시 그 책을 요시야 왕에게 읽습니다. 이 흐름을 보면은 말씀의 회복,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다시 오면은 그 말씀은 나 혼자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전달할 수밖에 없음을 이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 중에 누군가 한 명이라도 말씀을 회복하고 말씀을 발견하게 되면은 그 말씀은 혼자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전달할 수밖에 없고, 그 전달로 인하여서 한 지도자가 바뀌며 그 지도자가 바뀌는 그 순간에 많은 변화가 일어남을 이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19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요시야는 단순히 그 말씀을 듣고 감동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은 그에게 감동만 준 것이 아니라 옷을 찢는 행위로서 그 말씀이 그에게 통회와 회개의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그는 말씀을 듣자 자신과 백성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멀어져 있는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예배를 드릴 때 어떠한 감격으로 그 말씀을 읽고 예배를 드립니까? 누군가는 그저 좋은 말로 치부하기만 합니다. 누군가는 그 시간을 위안의 시간, 위로의 시간으로만 치부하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은 그저 좋은 말이 아닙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줍니다. 말씀 앞에서 우리를 비추고 우리의 죄를 돌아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보잘것없는 인간인지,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게 해주고 그 깨닫게 되는 순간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음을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시야의 반응이 바로 그 깨어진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또 주어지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깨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어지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얼마나 죄가 많은지, 우리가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시야는 즉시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하여서 여선지자 훌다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26절과 27절 봉독하겠습니다. 26절과 27절입니다. 시작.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이 이르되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너희를 보내어. 이스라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들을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으로
내 앞에서 겸손하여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옷을 찢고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율법책을 발견한 것보다 더 귀하게 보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말씀 앞에서 겸손해진 요시야의 마음입니다. 우리 크리스천에게 있어서 겸손이란 무엇입니까? 우리 흔히들 겸손이라고 하면은 아닙니다, 저는 못합니다 라는 말뿐인 것을 겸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 앞에서 겸손은 내가 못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라는 말까지 나아가야 우리 크리스천의 겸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보더라도 율법책을 찾더라도 마음이 교만하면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겸손하여서 그 율법책을 통하여서 내가 죄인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라는 고백이 나올 때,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 앞에서 겸손히 우리의 죄를 내려놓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 응답에 반응한 인간은 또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책의 모든 것을 준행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얻지 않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모든 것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것은 이제 죄인으로서 나를 받아들일 때 버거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며 하나님이 내 구주 되신다라는 고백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29절에서 33절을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29절에서 33절입니다. 시작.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들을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앉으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 발견하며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쇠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의 언약의 말씀을 이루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장하며 예루살렘의 주민이 여호와의 하나님의 언약의 땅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예루살렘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그 백성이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한 왕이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그 발견한 율법책으로 인하여서 그는 자신의 옷을 찢었고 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모든 사람들을 불러서 그 율법책을 듣게 하였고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웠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사라지지 않는 말씀 앞에 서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오늘 주어지는 이 말씀 그래도 내 마음속에 덮어두고 사시겠습니까? 율법책의 발견은 말씀의 회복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 나라의 부흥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주셨고 가정이 회복되고 온 성도가 온 백성이 새로워지는 말씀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그 말씀 앞에 우리가 다시 겸손히 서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하시는 바대로 준행하여 주님의 진노를 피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주님만을 내 마음속에 구원자로 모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에게 새 하루를 주셔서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이 시간 주어짐을 고백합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덮어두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죄인임을 철저하게 고백하며 주님께서 다시 살려주심의 은혜를 고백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각자의 개인 기도 제목과 교회 공동 제목을 놓고 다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외치신 다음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